칠월 십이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용을 좀 정리를 좀 못했어요. 시간적인 오늘 뭐 좀 여유가 좀 없어서 내용들 보시고 한번 찾아보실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저도 좀 정리가 되면 예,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엘이디 티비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요. 초고화질 마이크로 엘이디 티비. 그리고 뭐 옛날에 보니 아, 어제랑 오늘 폴더블 디스플레이 및 마이크로 엘이디 산업에 대해 집중 논의한다는 기술 세미나도 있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마이크로 엘이디를 조금 공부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자이언트 드론이라고 해가지고 수소연료전지로 드론 비행을 두 시간 비행을 돌파했다는 기사인데, 요거 그러니까 여, 여기에 관련된 거 아니지만 이렇게 수소연료나 이쪽 관련해서는 라이트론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좀 하려고는 하는데 그쵸, 뭔가 하려는 기업들은 재무가 좀 안 좋죠. 좀 그렇더라고요. 트럼프 독일은 러시아의 포로, 가스관 사업 비판 뭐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요걸 보면서 아, 러시아 저러면 뭐냐, 우리 지금 그 러시아랑 이어지는 피엔지 부분 사업에도 좀 호의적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전에 요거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천삼 년도에는 그나마 그 사할린으로 한반도 공급되는 게 공급원의 주체가 이제 미국 엑슨모빌이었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천팔 년부터 십일 년에 이제 했던 거는 러시아 국영가스 회사인 가스프롬이 주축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러다 보니 저게 과연 미국에서 음, 용인을 좀 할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에 관한 소식이 있고요. 뭐 결론 읽어보시고요. 일단은 요거를 좀 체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파주 피 공 공장의 생산량 추정치가 이천십구 년 하반기 육십오 인치에 월 사만 오천 장인데, 만약에 지금 뭐 투자했을 때 아마 추정했던, 추정하고 있는 거겠죠. 이 정도 투자 규모가 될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는 오는 이십오일 올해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홀을 통해 광저 공장의 향후 운영 방안과 이런 어차피 전환 추진 경과 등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니까 저 내용을 좀 잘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어제, 언제 올랐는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보니까 좀 내용이 있어가지고 좀 올렸고요. 요즘에 그 뭔가 그 이런 관련 기사들이 올라오는데 보도 해명 자료들이 또 이제 금방금방 올라와가지고 이런 것들은 잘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반도체 장비가 시장서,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한국을 추월할 전망이다. 그러니까 올해는 우리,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매출 일 위를 기록하는데, 이러면 내년에는 이게 순서가 바뀐, 바뀔 수도 있다네요. 선두로 중국, 그 다음에 한국, 대만 순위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회이자 이게 좀 위기일 수 있는데, 중국 시장 국내 산업이 좀 작다 보니까 그 삼성이나 엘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투자 부분들을 일정 부분 또 이제 조금 지연되기도 하고 좀 축소되는 부분도 생기다 보니까 이제 중국으로도 이제 눈을 돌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새로운 중국 시장에 이제 개척을 해서 그 수혜를 보는 기업들도 있긴 있는데, 그 수혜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 부분도 좀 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 이천이십 년 폴더블 아이폰 출시 계획이라는 기사가 좀 있었고요. 에, 이렇게 스마트폰과 다르게 화면 전체를 구부릴 수 있는 건데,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가 관련 배터리를 개발 중이라네요. 요건 원문을 제가 구글링해서 좀 번역을 한 거고요. 이거 보면 접이식 장치는 한국의 거대 제조 부분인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얘기하는 거고요. 유연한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한다. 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 그리고 유월 대만 반도체 기업 매출에 보면 그 디램 쪽에 나니아, 어우, 올해, 올해 백사 점 칠 퍼센트 이런 식이네요. 로봇 자동화 부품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웨이퍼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파운드리, 팹리스, 뭐 낸드 이런 쪽은 좀 다운됐네요. 그리고 국내 업체들의 전, 요즘에 전기차, 이차 전지 뭐 난리 났죠. 이런 기사들이 좀 봇물처럼 쏟아지는 것 같아요. 또 그러다 보니까 국내 업체들의 전기차 배터리 수요 물량 대폭 확대 이런 코멘트가 있고요. 음, 뭐 요즘에 지금 노이즈처럼 씨에이티엘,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도 에스디아이가 지금 독점을 하던 비엠더블유를 얘네들이 지금 나눠가지고 비엠더블유 또 two vendor가 아니라 또 한 다섯 개까지, 총 다섯 개까지 늘린다고 하니까 좀, 좀 찜찜했는데, 일단은 그, 그런, 그런 부분인 거죠. 실제로는 다른 데도 맞춰주기 좀 여력이 어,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 캐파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어, 국내 업체들에게는 쉽지 않은 일. 그리고 오늘 이슈는 삼성바이오로직스겠죠. 아, 좀 장 끝나고 잠깐, 잠깐 그 장마감 시간에 살짝 거래되다가 정지된 것 같은데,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정상적으로 뭐, 그 거래는 되고요. 보면 음, 여기 써있죠. 거래 정지 없음 있는데, 증권선물위원회가 삼성바이오로직스 요구한 게 지금 어, 오늘 상, 브리핑상으로는 담당 임원의 해임 권고, 감사인 지정 삼 년인가 뭐 그런 것 같고요. 검찰 고발들의 조치를 취할 의결했다는 내용이고요.
다른 상관없는데 이것만 보면 좀 뭐 그나마 좀 해피엔딩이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조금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게 이게 증선위는 증, 주석 미기재 이외의 핵심 내용에 대한 판단 및 처리는 금감원 추가 감리 이후로 유보함. 이게, 이게 십팔 일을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원래 십팔 일 날 결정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바이오계가 얘기가 이제 연구개발기 상각 처리가 이제 직격탄이라고 옛날에 한번 이슈가 됐었고요. 뭐 어디였더라? 오, 오스코텍, 오스코텍이 그랬나? 뭐 몇 개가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문제가 좀 됐었죠. 하여간 여기 좀 코멘트를 또 보시면, 음, 한국거래소 관계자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위반에 대한 검찰 고발만 있고 회계 위반 금액은 아직 없는, 어, 아직 없는 만큼, 아직이에요, 아직. 아직 없는 만큼 현재는 상장 폐지 실질 심사 대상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는. 여기, 여기 코멘트가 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체크하실 게 이제 이거 좀, 하지만 검찰의 수사가, 수사가 본격화되고 새로운 이슈가 발생할 경우 상장 폐지에 대한 목소리가 흘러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혼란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결론은 아직까지 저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거예요. 저게 상장 폐지는 면했다 이렇게 또 안도해야 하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또 좀 며칠 남았고 이런 이슈들이 아직까지는 좀 계속 진행 중이라는 거 좀 체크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레포트까지 이어서 하고 좀 요건 일 편은 끝낼게요. 어, 레포트는 아 우리 산업은 어제 저녁에 레포트가 올랐었는데 좀 보자 했는데 안 봤어요. 아, <laughs> 그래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네요. 얘 때문인지 아니면 뭐 그 주류 그 대세 상승 분위기에 같이 그냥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많이 강, 강하다 보니까 여기 코멘트 보면 이제 피티씨 히터가 원래 얘가 뭐 전에는 저, 제가 이 피티씨 히터를 하도 얘기하길래 매출 비중이나 이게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십 퍼센트대로 십 퍼센트대. 그래서 어라? 근데 다른 거는 저도 우리 산업 하면 떠오르는 게 피티씨 히터, 히터다 보니까 어휴, 아니 근데 매출액 비중이 뭐, 뭐 이렇게 작지 않은 생각이 좀, 좀 실망감이 좀 들었거든요. 그 올해, 올해 일 분기에 보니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좀 되는 것 같고, 이제 그 비중이 이 분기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매출 증가세로 이어, 이어지면서 피티씨 히터의 비중이 이제 커진다는 얘기 같아요. 근데 좀 제가 좀 의아스러운 게 이게 좀 피티씨 히터 매출은 이래놓고 가격이 십 점 사만 원이라는데 작년엔 팔만 원. 이게 왜냐면 장, 저번에 이, 어, 이게 잘못된 건지 아니면 옛날에 봤던 레포트가 잘못된 건지, 옛날에는 보면 이게 팔월, 팔월 며칠 건가? 예, 작년 팔월 이일 날 전기차 내부에 나왔던 건데 코멘트인데, 디젤용 피티씨 히터 같은 경우는 그 얼마 안 한대요. 단가가 만 원, 저전압으로 해가지고. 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전기차에 쓰이는 건 고전압 피티씨 히터라고 하죠. 이십만 원 이상의 고가의 아이템이라고 했는데 음, 얘네가 거짓말한 걸까요? 하여간 음, 그랬고요.
잘 모르겠어요.
우리 오이엠 여기는 뭐 다른 부분들은 우리 쪽은 잘 안 보게 돼. 옛날에 에프엔에프만 잠깐 보다가 설비 자동화 부분이 조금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 이제 다들 이제 인건비 이런 부분 생기다 보니까 다들 자동화 시스템 부분으로 좀 전환이 되는구나. 케이엠더블유가 전에 한번 뉴스 기사에 그게 나왔었죠. 자동화 기계 비슷하게 해가지고 뭐, 뭐 검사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좀 단축시켰다고는 어차피 그랬던 것 같은데. 그리고 오가니티 코스메, 아, 지금 아, 아, 그 수치만 보면 굉장히 아까운 종목인데 아직까지 중국, 중국, 중국 기업이라는 게 이게, 이게 큰 악재네요. 참. 아직 사람들이, 음, 그렇고 저도 좀 주가가 저러니까 또 이게 수치만 보면 참 좋은데, 그죠? 야, 표, 삼배라니. 아까워요. 아, 나노캠텍. 이게 레포트가 요즘에 최근에 몇 개씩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나노캠텍이. 음, 음. 아니, 됐어. 야, 내려가. 아이. 음, 그런데 아직 잘 못 믿겠어요. 음, 모르겠어요. 이 분기 흑자 전환하고 칠월부터 해서 삼 분기부터 대폭 성장한다는데, 음, 야, 주가 흐름은 그저 그렇더라고요. 예, 성장하는 기업이라서. 음, 그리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관련한 그 프리뷰 해가지고 나왔는데, 어이, 나왔는데, 삼성전기랑 삼성 에스디아이만 보니까 전망치보다 좀 플러스 되고 다른 것들은 다 마이너스네요. 음, 그렇더라고요. 좀 챙겨보시고요. 예, 이 편으로 뵙겠습니다.